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부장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늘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여러분들께서 중고차를 구매하시기에 참 애매한 금액대, 뭐 살까 정말 고민이 많은 금액대거든요. 그 금액대가 700, 800만원 선에 들어가는 차량들이에요. 사실 아반떼 K3 같은 경우도 700, 800만원 선에서는 아, 이거 마음에 드는데 이런 차가 거의 눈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 정도로 애매한 금액대가 700, 800선 차량들인데요. 오늘 저희가 여러분들의 고민을 덜어드릴게요. 700만원대에서 여러분들께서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 중에서 가장 합리적인 수입 세단, 뒤쪽에 보이시는 프리미엄 브랜드 아우디의 A4 모델 보여드릴게요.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2011년에 생산을 한 2012년형 모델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외판 교환, 단순 교환 단 한 번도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아우디 A4 2.0 TDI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아우디의 A4라고 하는 모델, 사실 이 모델 뿐만이 아니고요. 여러분들께서 700, 800만원 선에서 준중형을 보시든 중형을 보시든 준대형을 보시든 참 애매한 금액대가 700, 800만원 선이에요. 이유는 아, 이거 진짜 좀 싸다, 하지만 뭔가 이거 내가 납득할 수 있어, 납득하니까 싼 거야, 이런 차량들은 대부분 500, 600만원 선에 나오고요. 그리고 이거 좀 괜찮아 보여, 이거는 이것 때문에 괜찮고 이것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 이러면은 1000만원 선으로 차가 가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중간에 있는 가격 700에서 800만원대에 들어가는 모든 차량들이 뭐가 하나씩 자꾸 안 맞아요. 사고가 크던가 아니면 너무 구형이던가 아니면은 주행거리가 너무 많던가. 오늘 저희가 준비한 아우디 A4, 여러분들께서 제가 방금 전에 설명드린 이 부분에 아무것도 해당이 되지 않는 차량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700만원 선에 나와 있는 차량이지만 주행거리가 1년에 약 10,000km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12만 킬로대에서 짧은 주행거리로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중간에 사고 없었던 모델이고요. 차량 바디를 딱 보신다라고 해도 구형 바디가 아닌 준신형 바디, 2012년형 바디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700만원대에서 차량을 찾고 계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선택지 중에 하나다, 이렇게 고지를 드릴 수가 있고요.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은 750, 750만원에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제가 이 차량 외관과 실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외관에서 보여드리면은 준신형 바디이기 때문에 차량은 지금 본다라고 해도 구형 같은 그런 이미지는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양쪽으로 순정 HID가 올라가고요. 준신형 바디이기 때문에 밑으로 보시면은 LED 주간 주행 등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양쪽으로 라이트 워셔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이 본네트 쪽에서 이 차량이 중간에 교환이 하나도 없었던 모델이거든요. 그러니까 차체 골격을 포함을 해서 외판까지 범퍼 부분, 뭐 이런 플라스틱 부분을 제외하고요, 이 철제 부분에 대해서는 교환이 없었어요. 아무래도 교환이 없다 보니까 중간에 이 스톤 칩이라 그래갖고 돌방을 아무래도 맞을 수밖에 없잖아요. 이 모델이 돌방이 조그만한 게 몇 개가 보이긴 하는데, 그 부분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붓터치 작업을 통해서 앞으로 운행을 하실 때 녹이 올라온다든가 부식이 생긴다든가 뭐 이런 부분은 싹 정리를 해놓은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실버 바디, 은색 바디로 준비를 했고요. 타이어 tread가 좋습니다. 약 70에서 80% 정도 아직 짱짱하게 많이 남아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썬루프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자, 운전석 측면부를 쭉 보여드리면은 운전석 측면부에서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 전혀 없고요. 뒤쪽 리어 디자인도 준신형 디자인, full LED tail lamp를 사용을 하는 준신형 디자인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2.0 TDI, 2.0 경유 엔진을 사용을 합니다. 2.0 경유 엔진이다 보니까 당연히 연비는 꽤 준수하게 나오는 차량이에요. 실 연비가 고속도로 그리고 시내 주행 이렇게 복합적으로 보게 되면은 한 15km 이상 나오는 세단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쪽 조수석 측면부 쪽에서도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는 전혀 볼 수가 없는 차량입니다. 제가 오늘 사실 이 차량을 왜 준비를 했냐면은 주말에 저 아시는 분이 아반떼를 좀 이제 구해달라고 해가지고 가격을 얼마대로 보세요 라고 하니까 800선에서 보신대요. 근데 800선에서 그분께서 원하시는 거는 엔진 스타트 버튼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썬루프가 좀 추가가 되면 좋겠고, 그리고 후방 카메라 정도 있으면 참 좋을 것 같다. 그 조건 안으로 제가 아반떼를 찾는데 와, 진짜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어요. 그러니까 뭐 사고가 없다 이러면 옵션이 빠져버리고, 옵션이 있다 이러면 사고가 동반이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7, 800선에서 아반떼를 거의 하루 종일 찾은 것 같은데 결국에는 못 찾았어요. 못 찾아서 제가 이 차량을 추천을 드렸죠. 물론 이 차량을 추천을 드린 게 아니고 같은 모델 A4 차량을 추천을 드렸는데 그분께서 결국에는 A4로 출고를 하셨습니다. 굉장히 만족을 하시면서 출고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사실 A4라고 하는 모델이 그 중간을 참 메꾸기에 좋은 가격대로 지금 형성이 되는 차량들이에요. 7, 800선에서 국산 준중형 또는 중형차를 괜찮은 걸로 옵션 내가 좀 많이 넣고 그리고 사고가 없는 걸로 보게 되면은 차가 안 나와요. 아무래도 그런 차량들은 1000만원 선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또 그렇다라고 해서 이 가격에서 나왔다 그러면은 주행거리가 너무 많아버려요. 그러니까 이도저도 안 되는 상황에서 A4라고 하는 이 모델은 그 중간을 딱 메꾸기에 굉장히 좋을 만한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800만원 안쪽에서 괜찮은 세단을 찾으시는 분들, 이 차량 연비도 좋기 때문에 꼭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내 옵션 수입차답게 당연히 많은 옵션을 품고 있습니다. 실내 옵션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서 옵션을 보여드리면 이쪽으로 이렇게 전동 시트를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이런 세세한 부분인데, 국산 준중형 세단으로 넘어갔을 때 이 전동 시트라고 하는 옵션이 분명히 있긴 있어요. 있긴 있는데 대부분 최상위 트림에 이 옵션이 들어가다 보니까 국산 준중형에서는 이거 만나보려고 하면은 차량 가격이 1,000만 원이 훌쩍 넘어버려요. 아무래도 가격적인 측면에서 이 차량이 옵션 대비 매물 가격이 참 좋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썬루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앞쪽에서 ECM 룸미러 보실 수가 있고, 위쪽으로 보시면은 블랙박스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순정 미디어 창 밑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이렇게 연동을 해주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밑으로 보시면 순정 미디어 버튼을 보실 수가 있고요. 열선은 이 차량이 양쪽으로 6단씩 들어가는 모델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풀 오토 에어컨 포함을 한 공조기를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사이드 브레이크는 전자 파킹 방식을 채택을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오토 홀드 그 밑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고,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올라가는 모델이고요. 엔진 스타트 방식인데 키 스타트 방식이에요. 이렇게 키를 눌러주게 되면은 키를 이렇게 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시동이 꺼지는 거고요. 시동을 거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키를 넣고 돌리는 방식이 아니고 키를 넣은 다음에 키를 꾹 눌러주게 되면은 엔진 스타트 방식이지만 키 스타트 방식이다, 이렇게 고지를 드릴 수가 있고요. 핸들 양쪽으로 보시면은 이쪽에서 미디어, 이쪽에서 핸즈프리를 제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이 모든 지금 조건이 괜찮죠. 왜냐면은 국산차로 넘어왔을 때 700, 800만원 선에서 준중형 본다, 지금 이 정도의 옵션 이 가격 안에서 절대 못 구해요. 근데 한 가지 또 좋은 거는 주행거리가 아주 좋아요. 정확한 주행거리가 12만 1353km, 약 12만 km, 1년에 10,000km 정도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거든요. 이 A4라고 하는 모델도 연비가 꽤 괜찮은 모델이다 보니까 주행거리를 많이 타고 들어오는 차량들이 꽤 많이 포진이 되고 있는 차량이에요. 근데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모델이 700선, 참 애매한 가격 안에서 사고가 없고요. 옵션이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이기 때문에 이게 가격이 참 애매해서 고민을 하고 계셨던 분들, 이 차량으로 선택을 하시면은 좋을 만한 차량이다, 이렇게 고지를 드릴 수가 있고요. 2.0 디젤 세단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연비에 대한 스트레스도 받으실 필요가 없는 차량입니다. 생각보다 연비가 굉장히 잘 나오는 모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경정비가 이루어져 있는 차량이에요. 아무래도 디젤 차량이다 보니까 흡기 쪽과 인젝터 쪽에서 클리닝을 최근에 경정비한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 차량도 늘 저희가 소개시켜드리는 차량과 마찬가지로 딱 출고하고 나신 다음에 기름만 딱 넣고 타시면 된다, 이렇게 고지를 드릴 수가 있고요. 엔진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현재 주행거리가 짧은 편에 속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데 엔진룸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아우디 A4의 엔진룸 열어봤고요. 이 차량은 2.0 TDI 경유 엔진을 사용을 합니다. 2.0 TDI 엔진이 올라가기 때문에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연비가 깡패, 기름 냄새만 맡아도 간다는 바로 그 세단으로 보시면 되고요. 엔진 소음 먼저 들려드리면은 확실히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은 편에 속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 소음이 굉장히 정숙하고요. 손으로 느껴지는 떨림도 일반 디젤 엔진보다 훨씬 적은 떨림을 보여주고요. 엔진룸 닫게 되면은 아직 굉장히 정숙하고 짱짱한 엔진 소음 기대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저랑 같이 이렇게 700, 800만원 선에서 참 애매한 가격대로 괜찮은 중고차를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 뒤쪽에 보이시는 아우디의 A4라고 하는 모델 한번 함께 알아보셨는데요. 사실 주말에 제 아는 지인분께서 아반떼 문의를 주지 않으셨으면은 이 차량을 크게 생각을 안 했을 것 같은데, 아반떼라는 모델을 찾다 보니까 아반떼보다 이 차량이 훨씬 낫다, 이런 판단하에 저희 구독자 여러분 혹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아반떼보다는 A4를 구매하시는 게 합리적이다, 이런 판단 하에 이 차량을 보여드렸다고 고지를 드리고요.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은 750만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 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